자, 그러면 이번에는 뭘 해볼 거냐면 여러분들이 이제 퍼블리셔로 치- 채용, 그러니까 취업을 하기 위해서 그러니까 제이쿼리로 기본적인 구는, 구현, 뭐 자바스크립트 기능이라 했을 때, 자, 이거에 대해서 제가 예전에 설명을 드리긴 했을 거예요. 음. 뭐가 있냐면 어, 아코디언 메뉴, 그죠? 어, 아코디언 메뉴라든지 그 다음에 탭 메뉴라든지 음. 그러니까 기본적인 뭐 add class, 뭐 액티브 붙이고 뭐 그런 것들을 그런 거, 그 다음에 스크롤 이벤트. 음. 그러니까 요 정도를 이제 신입 기준으로 요거를 스스로 여러분들이 뭐 팝업창, 어, 팝업창도 있겠죠. 어. 그러니까 이런 것들을 여러분들이 신입 기준으로 혼자 스스로 코드 보지 않고 구현할 줄 안다. 음, 그러면 어, 나쁘지 않다라고 보시면 돼요. 그래서 요 정도는 여러분들 요 네 가지는 어, 기본 소양이다라고 여러분들이 보시면 되거든요. 기본적으로 내가 코드를 보지 않고도 구현할 수 있어야 되는 어, 그런 기능들이다라고 보시면 되고, 어, 당연히 이제 어, 퍼블리셔는 자바스크립트 제이쿼리도 중요하지만 제일 많이 보는 게 씨에스에스입니다. 어, 씨에스에스. 씨에스에스를 이용해가지고 여러분들이 디자인 구현 능력이 있는지 없는지 그게 제일 중요해요. 그게 관건이고요. 그래서 씨에스에스는 공부를 많이 하면 많이 할수록 좋다라고 보시면 됩니다. 자, 여튼 이제 어, 지금 여러분들 팝업창 했고요. 아코디언 메뉴 했고, 자, 지금 안 한 게 있죠. 바로 뭐다? 탭 메뉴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탭 메뉴라는 건 뭐냐면 여러분들 탭 메뉴 딱 들어가 보면 이런 식으로 되어 있는 거 본 적 있을 거예요. 메뉴가 이렇게 뭐 체크 클릭하면 요것과 마-, 매칭되어 있는 거 나오고, 독일 클릭하면 독일과 매칭되어 있는 내용들 나오고, 그 다음에 얘도 마찬가지로 뭐 요거 클릭하면 요거에 관련된 내용, 뭐 얘 클릭하면 요거와 관련된 내용, 그러니까 이런 것들을 탭, 탭 메뉴라고 하는데, 어, 제가 이제 하나만 들어가 볼게요. 풍림무약이라는 뭐 이런 사이트가 있는데, 음, 이거 뭔, 몰라도 됩니다. 어떤 사이트인지. 어, 저도 몰라요. 어, 그냥 제약회사 같은데, 자, 여기 보면 이제 무역사업이랑 제약사업 이런 게 있죠. 그럼 무역사업 클릭하면 무역사업에 맞는 이제 재료, 어, 내용들이 나오고, 그 다음에 제약사업 클릭하면 제약사업과 관련된 내용들이 나오죠. 그죠? 어, 이런 걸 뭐라고 하냐면 탭 메뉴다라고 얘기를 합니다. 어, 그래서 이 탭 메뉴도 여러분들 구현할 수 있으면 굉장히 좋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그러면 일단은 탭 메뉴를 만들 거면 이제 레이아웃을 먼저 작업을 할 건데, 제가 여기다가 저는 섹션이라고 쓸게요. 어, 섹션 일이라고 쓰고요. 자, div 컨테이너 쓸 건데 이거는 그냥 Tailwind 컨테이너 쓸게요. 어, 반응형으로 작업하기 위해서. 음, 뭐 사실 반응형은 아니고 얘는 적응형이죠. 그 다음에 div 쓴 다음에 탭 메뉴 박스라고 쓰고요. 음, 탭 메뉴 박스 안에 탭 메뉴 머리, head라 쓰고 그 다음에 탭 메뉴 뭐랄까요? body라고 쓰겠습니다. Body. 음, 됐어요. 자, 그 다음에 여기다가 ul li 곱하기 두 개 정도만 쓸게요. 두 개. 그 다음에 a 버튼이라 쓸까요? 버튼. 음, 버튼. 탭 메뉴. 아, 그냥 A라 쓸게요. A라 쓰겠습니다. 어. 음, 이렇게. 어, href는 지워줄게요. 어, 뭐 링크 이동할 건 아니기 때문에 탭 메뉴 일, 탭 메뉴 이 뭐 이런 식으로 클래스라고 쓰시고 얘는 flex 주게 되면 양옆으로 눕겠죠? 그죠? 음. 그 다음에 A element한테 간단하게 디자인을 줄게요. 클래스라 쓰고 텍스트는 이 rem 정도 줄게요. 그 다음에 blur, padding은 한 요 정도, 그 다음에 커서 포인터 정도 이런 식으로 주면 어, 이렇게 나오겠죠. 그죠? 어. 그 다음에 어, 제가 여기 이 엘아이한테 클래스라고 해서 어, active라고 이렇게 붙여놓을게요. 붙어. 어. 그래서 너가 active 클래스가 뭐 붙으면 뭐 색상을 변경해줘 뭐 이런 식으로 처리를 하는 거죠. 음. 자, 됐고 이제 탭 메뉴 body인데 어, 여기도 마찬가지로 내용물을 넣어줄 겁니다. 어. 유엘을 넣어줄 거예요. ul. 구조를 비슷하게 맞추는 거다라고 보시면 되는데 div 얘는 tab item, tab contents라 쓸까요? tab contents. 음, 됐어요. 어, 요런 식으로 일단 어, 간단하게 코드를 썼고요. 어, 그 다음에 여기다가도 음, tab contents 여기도 active가 붙어있죠. 음. 디자인을 어떻게 해줄까요? 일단 탭 메뉴 body 좀 가져올게요. 요거를 에스씨에스로 바꾸고 탭 메뉴 body ul li tab contents.
Solid black이라 쓰고요. 자, 그러면 이렇게 나오겠죠. 근데 이제 active가 붙어있지 않으니까, 즉, 음, 요 엘아이인데, 음, 엘아이를 다 숨겨줄까? tab contents는 어, display none, 음, none 처리해주면 되고, 여기다가 음, 엘아이한테 active가 붙었다 이렇게 써줄게요. active가 클래스가 붙고, 얘는 이제 블럭이 되라. 음, 이렇게 해주면 될 것 같습니다. 어. 됐죠? 그 다음에 flex 너비가 너무 작죠? 얘를 탭 메뉴 box head 삼백. 음, 배경색을 어떻게 주는 게 좋으려나? 일단 어, 이, <clears throat> 지금 이제 tab contents가 나오긴 했는데 지금 flex를 줘서 뭐 이렇게 나오는 거니까 너비를 너비를 어떻게 줘야 되는 게 좀 합리적이려나? 일단 여기다가 min height 좀 줘볼게요. Min height를 최소 높이를 한 삼백오십 픽셀. 자, 그럼 이렇게 나올 테고, 더블유 백 퍼센트 당연히 엘아이, 엘아이가 공간이 없어서 그렇죠. 엘아이한테 더블유 백 퍼센트라 씁시다. 응? 엘아이가 더블유 백 퍼센트 써도 이거밖에 안 나오나? 음... 아, 얘네들이 지금 display none 처리돼서 그런 거야? 자, 볼게요. 음, 그쵸. 음. None 처리되면 안 되고, Position absolute, position absolute. 구조를 지금 어떻게 잡아야 되나? UL, LI. 음, 둘 다 none 처리했죠? 둘 다 none 처리하면 안 되고, 엘아이를 none 처리하고 그 다음에 active가 붙었을 때만 display block. 음, 이렇게 하는 게 낫겠다. 음, 여기다가 주고 이게 낫겠네요. 자, 그러면 이렇게 나오겠죠? 어, tab contents가 이렇게 나오고 글씨 크기 같은 경우는 여기다가 그냥 폰트 사이즈를 삼 알이엠이라 써놓을게요. 패딩은 십 픽셀 정도. 음, 됐어요. 음. 그 다음에 탭 메뉴 body 했고 탭 메뉴 head, 여기도 동일하게 구조를 좀 가져가 볼까요? 요거는 필요 없으니까. Active 붙어있는 A element, 여기다가 text decoration underline, 컬러는 red 뭐 이런 식으로 써줄까요? 그 다음에 text underline position에서 under. 됐습니다. 어, 제가 뭐 이렇게 쓴 이유는 뭐냐면 이제 탭 메뉴 클릭하면 이제 탭 메뉴 컨텐츠 일 나오면 되고 탭 메뉴 이 클릭하면 탭 메뉴 컨텐츠 이 나오면 되는데 어, 근데 뭐 자, 아직 뭐 그런 기능을 구현한 건 아니에요. 어, 그런 기능을 구현한 건 아니니까 어, 이렇게 쓴 거다. 당연히 이제 여러분들이 얘한테 너비 백 퍼센트를 줘야 되는 거는 이제 어, <clears throat> 안 주면 flex기 때문에 너비가 최소로 줄어든단 말이에요. 음. 유엘 자체가 지금 너비가 없어서 그래요. 그러니까, 그러니까 유엘 자체는 너비가 있는데 그 이제 엘아이가 지금 너비가 최소로 줄어들었기 때문에 어, 얘한테 이제 요 녀석의 너비에 맞춰주게끔 마-, 지금 요청을 한 거죠. 그죠? 어. 그래서 제가 이렇게 쓴 거고, 어, 요거 요거. 물론 이제 요걸 이제 유엘 엘아이 굳이 안 감싸도 되는데 어, 제가 이제 메뉴 형태다라고 해가지고 일부러 이렇게 감싸준 겁니다. 자, 그러면 active 클래스 붙였을 때 엘아이한테 엘아이는 이제 블럭이 되는 거죠. 그래서 얘 클릭하면 뭐 이렇게 나오게끔 할 건데 어, 지금 아직 뭐 그런 기능까지 구현한 건 아니다 라고 보시면 됩니다. 자, 일단 레이아웃 작업부터 한 거예요. 됐습니다.